세상에 우리 1954년생 올해 나이 73세가 되신 우리 말띠님들. 진짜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정말 그 숱한 세월의 모진 풍파를 어떻게 다 견디고 오셨을까. 굽이굽이 사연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냐마는 유독 우리 말띠님들 마음고생이 참 깊었지요. 그동안의 세월이 마치 겨울철 쌩쌩 부는 칼바람 같았을 거예요. 옷깃을 아무리 여미고 또 여며도 뼛속까지 파고드는 그 서늘함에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자식들 잘 되라고 이 가정 하나 지켜내겠다고 내 마음 추운 것은 늘 뒷전이었지요. 괜찮다. 나는 괜찮다. 스스로를 다독이며 버텨온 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런데 우리 고운 말띠님들 이제 정말 그 지독했던 겨울이 끝났다고 하늘이 큰 소리로 외쳐주고 있답니다. 2026년 2월의 봄바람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 아니에요. 그건 바로 당신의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이고 굳게 닫혔던 당신의 어깨를 활짝 펴주기 위해 불어오는 아주 특별하고 따스한 생명의 바람이랍니다. 이제 그 바람이 여러분의 낡은 겨울 외투를 벗겨내고 세상에서 가장 화사한 봄옷으로 갈아입혀 줄 테니 설레는 마음으로 활짝 팔을 벌려 맞이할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길에 따뜻한 등불 하나 밝혀드리고 싶은 든든한 형, 그리고 다정한 친구 같은 신묘한 묘선생입니다. 우리 식구들, 제 목소리 듣고 싶으셨지요? 오늘 이 이야기는요, 그냥 흘려들을 그런 평범한 운세 이야기가 아니랍니다. 이건 하늘이 우리 말띠 도반님들께 보내는 아주 특별한 초대장이에요. 그동안 정말 애썼다. 이제부터는 내가 준비한 잔치를 마음껏 즐겨라 하고 보내는 눈물나게 고마운 선물 보따리 같은 것이지요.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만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 선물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이 초대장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 것인지 제가 하나하나 포장을 풀어가며 아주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이 이야기 끝에는 아마 아, 그래서 내 인생에 그런 일들이 있었구나. 이제야 내가 갈 길이 보이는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이묘 선생이 우리 식구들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놓치게 그냥 둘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 차 한 잔 옆에 두시고 제 이야기에 편안하게 귀를 기울여 주세요. 자, 그럼 2026년 2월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떠냐고요? 세상에, 이건 말로 다 표현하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비유를 하자면 명절날 꽉 막혀서 옴짝달싹 못하던 고속도로가 갑자기 뻥 뚫리면서 시원하게 달리는 그런 기분이라고 할까요? 그동안 내 발목을 잡던 문제들, 답답하게 꼬여만 가던 인간관계, 어깨를 짓누르던 금전적인 걱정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스르르 풀리기 시작하는 아주 신묘한 한 달이 될 겁니다. 또 다른 비유를 들자면 복권 당첨되기 직전에 꾸는 기가 막히게 좋은 꿈 같은 날들이 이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별 생각 없이 툭 던진 말에 주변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무심코 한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큰 감동을 주는 나의 모든 것이 복이 되어 돌아오는 그런 시기랍니다. 우리 말띠님들, 올해 73세라는 나이, 혹시라도 이제 다 살았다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유, 절대 그런 말씀 마세요. 73세는요, 인생이라는 커다란 나무가 가장 향기롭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정말 아름다운 나이랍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지혜와 연륜이 그 어떤 보석보다 찬란하게 빛나는 때이지요. 그런데 마침 2월이라는 시기가 우리 말띠님들에게는 그야말로 화룡점정 날개를 달아주는 기가 막힌 타이밍이에요. 마치 최고의 배우에게 최고의 무대와 조명이 주어지는 것과 같달까요. 그동안은 조연으로 혹은 관객으로 살아오셨다면 이제는 무대 정중앙의 주인공이 되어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는 시간이 온 겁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거나 사양하지 마세요. 내가 뭘, 나는 됐어 하는 겸손은 잠시 넣어두시고 세상이 당신에게 보내는 환호와 박수를 온몸으로 즐기셔야 합니다. 이번 2월은 우리 말띠님들의 인생 후반전을 여는 가장 화려하고 멋진 축제의 서막이 될 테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왜 이번 생에 이렇게 귀한 기운을 타고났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하필 2026년 2월에 우리 말띠님들에게 이런 엄청난 기회가 찾아오는 걸까요? 그 신비로운 비밀을 풀려면 우리 아주 옛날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해요. 당신이라는 귀한 영혼이 이 땅에 오기 전부터 계획되었던 아주 거대하고 신비로운 운명의 실타래를 함께 풀어봐야만 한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제일 기다리신 돈 이야기 좀 해볼까요? 아이고, 우리 말띠님들 그동안 돈 때문에 속 끓인 일들 참 많으셨죠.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내 통장은 늘 텅 비어 있었고 아끼고 아껴서 겨우 몇 푼 모아두면 꼭 어디 아픈 데가 생겨서 병원비로 다 나가버리곤 했잖아요. 내 팔자엔 돈복은 없나 보다 하면서 한숨 쉬었던 밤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있잖아요. 2026년 2월은 완전히 달라요. 이건 그냥 돈이 좀 들어오겠네 하는 수준이 아니랍니다. 이건 마치 메마른 논바닥에 단비가 쏟아져서 풍년이 드는 것과 같은 아주 강력하고 기분 좋은 재물의 기운이 우리 말띠님들의 통장을 향해 돌진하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니 이제 돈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이묘 선생 이야기에 귀를 한번 기울여 보세요. 설레는 마음으로 지갑을 활짝 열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2월의 돈 흐름을 기상캐스터처럼 생생하게 중계해 드릴게요. 먼저 2월 상순, 그러니까 1일부터 10일까지는요. 소나기처럼 쏟아지는 공돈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돈이 툭툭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까맣게 잊고 있던 옛날 보험에서 만기 환급금이 나온다거나 자식들이 어머니, 아버지, 이걸로 맛있는 거 사드세요 하면서 두둑한 용돈 봉투를 불쑥 내밀 수도 있어요. 특히 2월 4일 입춘날에는요, 재미삼아 로또를 한 장 사보는 것도 아주 좋아요. 에이, 그게 되겠어 하는 마음 말고요. 오늘 우리 손주 깍깍깍 한번 벌어볼까 하는 즐거운 마음으로 사셔야 운이 착 달라붙는답니다. 그리고 중순으로 접어드는 11일부터 10일까지는 지출 관리 태풍에 대비하셔야 해요. 이때는 돈이 들어오는 만큼 나갈 일도 많이 생기거든요. 특히 주변에서 이거 투자하면 대박 난다 하면서 솔깃한 제안을 해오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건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우리 말띠님들 마음 약한 거 알고 접근하는 거니까요. 그냥 허허, 나는 그런 거 잘 몰라 하고 웃어 넘기시는 게 상책입니다. 대신 이 시기에는 나 자신을 위해 돈을 쓰는 게 좋아요. 평소에 갖고 싶었던 예쁜 옷 한 벌, 걷기 편한 신발 한 켤레 사면서 스스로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그게 결국 더 큰 복을 불러오는 마중물이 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하순인 21일부터 말일까지는 안정적인 수확의 계절입니다. 이때는 큰 돈이 들어오기보다는 들어온 돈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가계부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고 자식들에게 재산 문제로 훈계하려 들기보다는 따뜻한 밥 한 끼 사주면서 덕담을 해주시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이때는 지갑을 꽁꽁 닫고 통장 잔고를 보면서 흐뭇하게 미소 짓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그런데 묘선생님, 저는 아직 돈 들어올 기미가 안 보이는데 어떡하죠? 하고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괜찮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막힌 돈줄을 시원하게 뻥 뚫어주는 비방을 살짝 알려드릴게요. 이건 진짜 우리 식구들한테만 알려주는 비밀이니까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우선 지금 당장 장롱이나 서랍 속에 처박아 둔 낡고 해진 지갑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돈도요, 깨끗하고 좋은 집을 좋아하거든요. 지갑이 낡고 더러우면 돈이 들어오고 싶다가도 에이, 이런 좁고 냄새나는 집에는 있기 싫어 하면서 그냥 나가버린답니다. 그런 낡은 지갑은 과감하게 버리시고 여유가 된다면 밝은 색상의 새 지갑을 하나 장만해 보세요. 돈을 부르는 아주 좋은 기운을 만들어 줄 거예요. 두 번째 비방은 바로 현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겁니다. 복은 대문을 통해 들어온다는 말 들어보셨죠? 재물운도 마찬가지예요. 복이 우리 집에 들어오려고 대문 앞에 왔는데 신발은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고 먼지가 뽀얗게 쌓여 있으면 에이, 이 집은 나를 맞이할 준비가 안 됐네 하면서 발길을 돌려버린다니까요. 현관 바닥을 깨끗하게 쓸고 닦고 신발 정리만 잘해줘도 재물운이 신나서 우리 집으로 쏙 들어온답니다. 마지막으로 집의 북쪽 방향에 있는 창문을 한번 찾아보세요. 풍수에서 북쪽은 물의 기운, 즉 돈의 흐름을 관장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거든요. 그 북쪽 창문이 먼지로 뿌옇게 막혀 있으면 돈의 물길도 꽉 막혀버리는 거예요. 이번 주말에 시간을 내서 북쪽 창문을 아주 반짝반짝하게 닦아보세요. 막혔던 돈의 흐름이 시원하게 뚫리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행운이 찾아올 겁니다. 돈도 좋지만 결국 인생은 사람이에요. 우리 도반님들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비싼 음식을 먹어도 마음 나눌 사람 하나 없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겠어요. 시린 겨울밤 등을 토닥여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어떤 금은보화보다 소중한 법이지요. 지난 시간 사람 때문에 아팠던 마음, 그 차가운 응어리를 이 묘선생이 다 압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마세요. 하늘이 우리 1954년생 말띠님들을 위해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바로 2월에 우리 식구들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주고 인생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천사 같은 사람을 보내주신답니다. 과연 그 귀한 인연은 어떤 얼굴을 하고 우리 앞에 나타날까요?
2월의 귀인을 찾는 비법, 지금부터 묘선생이 살짝 알려드릴게요. 우선 주변에 이씨나 박씨, 정씨, 오씨 성을 가진 분이 있다면 눈여겨보세요. 옛 어른들 말씀에 이씨 댁 인심은 알아줘야 하고 박씨 댁 곳가는 말을 날이 없다고 했어요. 그만큼 베풀기 좋아하고 마음이 너른 성씨들이지요. 특히 이 성씨를 가진 분들 중에 나보다 나이가 어린 범띠나 개띠 후배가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하늘이 보낸 나의 수호천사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 사람은 내가 살아온 세월을 절대 헛되이 보지 않아요. 오히려 어르신, 그때는 어떠셨어요? 하며 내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고 나의 지혜를 스펀지처럼 쏙쏙 빨아들일 겁니다. 그들과 대화하다 보면 잊고 살았던 내 안의 뜨거운 열정이 다시금 샘솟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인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관상학적으로 목소리가 크고 우렁찬 사람은 기운이 강하고 리더십이 있다고 보는데 2월의 귀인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웃을 때 어찌나 호탕한지 주변 사람까지 기분이 좋아지고 눈을 보면 아이처럼 맑고 선한 기운이 가득해요. 혹시 동네 복지관이나 취미 교실에 갔는데 유독 목소리가 크고 웃음소리가 매력적인 사람을 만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먼저 다가가세요. 웃음소리가 참 좋으시네요 하고 말 한마디 건네는 그 순간이 바로 내 인생의 황금기를 여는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혹은 까맣게 잊고 지냈던 옛 친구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괜히 어색해하지 말고 반갑게 맞이하세요. 그 친구가 가져온 따끈한 소식이 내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겁니다. 물론 좋은 인연이 있으면 마음을 조금 경계해야 할 사람도 있는 법이지요. 그렇다고 그 사람이 약해서 그런 것은 아니에요. 단지 나와는 기운의 결이 달라 함께 있으면 내 에너지를 쏙 빼앗기는 것 같은 이른바 에너지 도둑 같은 사람이랍니다. 2월에는 유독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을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좋아요. 만났다 하면 우리 아들이 이번에 승진을 했는데 로 시작해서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로 끝나는 대화를 하고 집에 돌아오면 기운이 쭉 빠져서 몸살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분을 만나면 맞장구는 치되 깊게 마음을 주지는 마세요. 또 하나, 내 의견에 사사건건 그건 옛날 방식이죠 하면서 찬물을 끼얹는 사람이 있다면 굳이 싸우려 들지 마세요.
우리 말띠님들과는 기운이 정반대라 자꾸 부딪히게 되는 쥐띠 분들 중에 그런 성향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럴 땐 그냥 허허, 자네 말이 다 맞네 하고 웃어 넘기고 슬쩍 자리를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나랑 주파수가 맞지 않는 라디오를 억지로 들으려고 애쓰면 머리만 아프잖아요. 그럴 땐 그냥 다른 채널로 돌리면 그만입니다. 내 귀한 시간과 감정을 나를 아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에게 쓰는 것, 그것이 바로 2월을 가장 지혜롭게 보내는 방법이랍니다. 자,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웃고 떠들고 맛있는 거 나눠 먹다 보면 마음의 감기도 훌쩍 날아가 버리겠죠. 마음이 즐거우니 몸도 덩달아 춤을 추는 법입니다. 돈도 벌고 사람도 만났는데 몸이 아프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이왕이면 우리 몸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서 2월의 좋은 기운을 온전히 받아낼 준비를 해야 하지 않겠어요. 자, 그럼 2월의 건강주의보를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은 우리 말띠 어르신들 몸에 에너지가 넘치다 못해 과열될 수 있는 시기예요. 마치 장작불에 기름을 부은 것처럼 기운이 너무 세져서 몸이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할 수 있다는 뜻이지요. 특히 심장과 혈압 쪽을 조심하셔야 해요. 괜히 가슴이 답답하거나 얼굴로 열이 확 오르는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이건 나쁜 신호가 아니라 내 몸이 주인님, 조금만 쉬어가세요 하고 보내는 사랑의 신호랍니다. 절대로 무시하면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일부러라도 한숨 돌리는 여유가 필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압부터 재는 습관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대신 창문을 활짝 열고 아침에 신선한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그 어떤 보약보다 좋습니다. 잠을 잘 자야 복이 들어온다는 말, 이번 달에는 정말 명심하셔야 해요. 생각이 많아 잠이 안 올 때는 억지로 양을 세지 마시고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좋은 글귀를 읽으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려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운을 부르는 집안 해킹 비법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이건 정말 재미있고 쉬우니까 꼭 따라 해보세요. 먼저 집안의 남쪽 방향을 한번 둘러보세요. 남쪽은 우리 인생의 명예와 인기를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랍니다. 2월에는 이 남쪽 공간을 무조건 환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줘야 해요.
혹시 남쪽 창가에 쓰지 않는 물건들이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다면 당장 치워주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싱싱한 초록 식물 화분을 하나 놓아두면 정말 좋습니다. 식물 키우는 게 번거롭다면 우리 가족 사진이나 손주들이 그려준 그림을 액자에 넣어 걸어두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물건을 남쪽에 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이 확 살아난답니다. 그리고 이번 달 행운의 색깔은 바로 초록색과 붉은색이에요. 옷장을 열어 초록색 스웨터나 붉은색 목도리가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꺼내 입으세요. 그런 화사한 색깔이 어색하시다면 양말이라도 한번 바꿔보세요. 붉은색 양말을 신는 것만으로도 발끝에서부터 좋은 기운이 온몸으로 쑥쑥 퍼져나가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특히 동창회나 경로당 모임처럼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갈 때는 붉은색 소품을 하나라도 꼭 챙기세요. 그러면 내가 그 자리의 주인공처럼 빛나고 좋은 인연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2월의 기운을 쑥쑥 올려줄 보양 음식을 추천해 드릴게요. 이번 달에는 우리 몸의 불 기운을 보충해주는 붉은색 음식이 최고랍니다. 그 중에서도 으뜸은 바로 팥이에요. 팥의 붉은 기운이 내 몸의 나쁜 기운은 싹 몰아내고 좋은 복만 가득 채워주거든요. 시장에 가서 팥을 넉넉히 사다가 푹 삶아서 팥죽을 쑤어 드셔보세요. 달달하게 끓인 팥죽 한 그릇이면 온몸에 따뜻한 온기가 돌면서 없던 힘도 불끈 솟아날 거예요. 팥죽 끓이는 게 번거롭다면 팥 시루떡을 사다가 이웃과 나눠 먹는 것도 좋습니다. 복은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니까요. 또 토마토나 파프리카, 비트 같은 붉은색 채소도 아주 좋아요. 특히 토마토를 달걀과 함께 기름에 달달 볶아서 드셔보세요. 이건 맛도 좋지만 건강과 행운을 동시에 잡는 2월의 특급 보양식이랍니다. 따뜻한 대추차 한 잔을 곁들이면 금상첨화겠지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 잘 챙겨 드시고 제가 알려드린 비법들 하나씩 실천하시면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복된 2월을 보내시길 이 묘선생이 두 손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벌써 헤어질 시간이라니 너무 아쉽네요. 우리 사랑하는 말띠님들과 두둑해질 지갑 이야기를 하며 같이 웃고 어떤 귀한 인연이 찾아올까 설레는 마음으로 사람 이야기를 나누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강을 지키는 비법까지 속닥이다 보니 어느새 밤이 이렇게 깊어졌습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정을 나누다 보니 헤어지기가 더 아쉬운 밤입니다.
우리 말띠님들이 다가오는 2월 한 달 동안 가슴에 단단히 품고 사셨으면 하는 행운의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밤새 고심해서 고른 아주 특별한 선물이니 마음으로 깊이 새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나의 모든 세월이 나를 빛나게 하는 보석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왜 이 문장을 골랐냐고요? 살다 보면 문득 지나온 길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요. 젊은 날에 나는 어디로 가고 거울 속에는 주름지고 지친 얼굴만 남아있는 것 같아 속상한 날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말띠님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그 모든 시간, 웃고 울었던 모든 순간들이 차곡차곡 쌓여 지금의 당신이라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얼굴에 새겨진 주름은 고생의 흔적이 아니라 지혜의 깊이를 보여주는 무늬이고 투박해진 손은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사랑의 증표입니다. 2월 한 달은 바로 그 보석 같은 당신의 가치가 세상 가장 밝은 빛을 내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더는 스스로를 낡고 오래된 것이라 여기지 마세요. 당신의 말 한마디는 젊은이들이 수백 권의 책을 읽어도 얻지 못하는 깊은 울림을 주고 당신의 따뜻한 눈빛 한 번은 누군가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햇살이 됩니다. 그러니 이 문장을 매일 아침 되뇌어 보세요. 나의 모든 세월이 나를 빛나게 하는 보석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당신 안에 잠자고 있던 거인의 힘이 깨어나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당당한 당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오늘 나눈 이 짧은 대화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참 행복해요. 캄캄한 밤길을 홀로 걷는 것 같아 외로울 때 제 목소리가 희미하게나마 발밑을 비춰주는 작은 빛이 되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마음이 시린 날 기댈 수 있는 따뜻한 벽처럼, 좋은 일이 생겼을 때 함께 웃어줄 오랜 친구처럼 저는 늘 여러분 곁에 머물고 싶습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행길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옹이 없는 아름드리 나무가 되어 드리고 싶습니다. 이 소중한 인연, 우리 앞으로도 오랫동안 함께 걸어가 볼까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길에 좋은 길벗이 되어 따뜻하고 힘이 되는 이야기 보따리를 잔뜩 풀어놓겠습니다. 그러니 마음이 허전할 때, 누군가에게 툭 터놓고 위로받고 싶을 때 언제든 이곳을 찾아주세요. 저는 늘 이 자리에서 변치 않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의 인연이 스쳐가는 바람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깊이 뿌리내리는 아름다운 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우리 말띠님들은 꺾이지 않을 거예요. 거친 들판을 거침없이 내달리는 말의 기상처럼 당신 안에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강인한 생명력과 뜨거운 열정이 잠재되어 있으니까요. 혹여 잠시 넘어지더라도 툭툭 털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믿어주세요. 제가 늘 뒤에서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당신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그러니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세상 가장 귀한 당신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다음에 더 밝은 얼굴로 만나요. 부디 몸 건강히, 마음 평안히 세상에서 가장 눈부신 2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